이 가지고는 내가 다 있단 말이야.
뭐 밀워키 것도 있으시고 그라인더도 있으시고. 아니 근데 대타카도 있으시고. 사장님 그럼 용접기도 있으세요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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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없는 게 없으시네.
말고부터 시작해서 그 돈 줄 거면 차라리 공구 하나 사.
안녕하세요. 우차.
물을 사용하는 곳은 여기 한 군데.
7인칭 여기 하나 더 있고요.
네네.
중간에 하나 더 있고. 그냥 물 내리면 다 내려와요.
여기 한 곳.
그러네. 밑으로 나오네.
새 나오네요.
응. 어.
네?
어.
수면이 드러났네요.
응. 여기 떨어지는 것 같아.
떨어지네요.
네.
뒤로 빼면서 봅시다. 왜 이렇게 뿌예? 내시경 빼서 한번 닦고 갑시다.
응.
이렇게. 기름이 많아, 지금 여기.
아, 맞네. 아, 여기도 있고.
여기 많이 껴있네?
응, 여기 많이 껴있어.
예상하신 대로 새로 놓은 배관, 저 원배관에 연결하기 전 구간에 기름이 잔뜩 껴있고요. 절반 이상 막혀있는 상태네요.
네, 저희가 기름기를 써가지고.
아,
어쩔 수 없죠, 뭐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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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상 떨어지기 전 구간까지 노랗게 껴있어서 반 정도 된다고 하셨나요?
1년 반 정도 되긴 했는데요.
네네.
중간에 한번 대충 한번 뚫긴 했어요.
그렇죠.
음.
한번 오셔가지고 이렇게 보진 않고 관리를 한다고 뜨거운 물도 자주 내리고
네네네.
아.
보셨는데도 말씀하신 딱 그 구간 내에 기울기가 좀 좋지 않다 보니 물을 붓고 사용을 하셔도 그 주변에 남아있는 하수 때문에 어쨌든 저희 이제 보면서 저걸 다 떨어낼 거고요.
했는데도 네, 안 되더라고요. 네.
그리고 나서 얼마 가는지 한번 더 보시죠.
네.
네,
오케이. 네.
1, 2, 3, 4, 5.
아, 깨끗하네. 내시경을 오케이, 완전 깨끗해졌고 이제 왔네.
좋아요.
여기까지 왔구나.
좋습니다. 그래요. 여기 떨어지는 오케이, 떨어지는 좋습니다.
네.
좋아요. 지금 저희가 이제 보고 있는 이 물이 차 있는 부분은 원배관으로 내려가서 거기에 트랩이 있는 구간이에요.
아, 네.
트랩은 늘 물이 차 있습니다. 뚫는 장비도 못 지나가고 내시경도 못 지나가고 이렇게 좁아져 있기 때문에.
아, 네.
그런데 어쨌든 이 상태에서 물을 지금 이 정도 받아들이면 넘치셨을 거 아니에요. 지금은 넘치지 않고 잘 내려갑니다.
네. 네.
고생하셨습니다.
되게 간단해서.
이거 영상 못 쓸 것 같은데.
아, 이런 게 참 애매한 것 같아요. 첫 번째 현장이 간단한 승인만 보고 두 번째 현장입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장비 챙겨서 갈게요. 저기서 냄새가 올라와요.
조금 올라온 것 같아.
조금.
아,
이게 원래 그럼 식당이었던 거죠? 냄새가 이전에는 안 났었어요?
제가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.
아, 여기
아, 아,
예.
불편하신 건 따로 없는데.
불편한 건 없는데,
아,
불편하신 건 따로 없는데.
불편한 건 없는데, 유튜브에 나오니까,
아,
<laughs>
예, 한번 나도 카메라만 보고 싶어서.
아, 그러시군요. 그럼 들어오시기 전에는 식당을 하고 있었어요?
네.
뻥 뚫려 있죠.
네.
보시는 것처럼 배관은 뭐 기름이나 특별히 그런 건 없고요. 잘 뚫려 있네요.
여기서 떨어지고
금방 떨어지고, 이렇게. 여기도 멀쩡해. 여기 집수정, 바깥에 집수정.
집수정? 여기 집수정. 네.
저 뒤편에 집수정 있죠? 전혀 이상 없습니다. 음식점을 했는데 이렇게 기름이 없이 깨끗해요?
그니까요. 되게, 되게 깨끗해요.
신기하네. 자, 배관은 더할 나위 없이 깨끗한데 저기까지 지금 뻥 뚫려 있잖아요. 집수정에 있는 악취가 들어올 수밖에 없긴 해요. 왜냐면 배관이 너무 크고
아,
음.
물에 잠겨 있는 구간도 없기 때문에. 저거 줘볼래?
아, 예, 뭐, 예, 예.
근데 얘 가지고는 안 돼요.
음,
얘는 뭐 냄새도 못 맡고 사실 트랩의 역할을 할 수가 없고요. 그 인터넷 낭만 하수구 이런 거 보면은 실리콘 트랩이 있어요.
음.
필름 트랩이라고 해가지고 주둥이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에 길쭉하게 이렇게 딱 붙어 있는. 그리고 얘가 들썩들썩이면 결국은 일로 가스가 나와요. 모든 구멍에 설치해 놓으면 효과가 있어요.
이게 저, 물은 잘 내려가니까, 얘기하잖아.
네네.
내가 카메라 보고 싶어서.
아, <laughs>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아주 뭐 멀쩡하고요.
아, <laughs> 네, 너무 깨끗해요.
그래서 이제,
깨끗하고. 실례지만 사장님 어떤 일 하세요? 장비가 그냥 뭐 만만치가 않아요.
아, 누구를 부르면은 아니, 전혀 관계없고,
설비도 하시고 그냥 취미로 다 하시는 거예요?
아니, 저 시계가 선풍기를 달잖아요.
네.
못 달면은 내가 누구 불러야 될 거 아니에요.
네. 그렇죠.
그 돈 줄 거면 차라리 공구 하나 사서.
아,
그렇지.
사장님 장비들이 탐이 난다. 이거 도대체
디월트 거고.
예?
와, 뭐
이거는,
뭐, 이거?
아니, 근데 대타카도 있으시고.
와우, 야.
저거 보고 싶으셔서 내시경 불러가지고 한번 보시고
<laughs>
그렇죠.
20만 원이면 샀을 텐데 300만 원이 넘으니까 못 사고 그냥 저희 한번 부르신 거예요.
어, 어.
그렇죠. 물론 20만 원짜리 있어요. 저 중국제.
아, 그렇죠. 좀,
근데 성능이
그런 건 안 보여요.
그렇죠.
시원찮아.
예.
근데 유튜브에 나오는 거 보고 나도 한번 봐야 돼.
네.
왜?
<laughs> 예.
궁금해. 왜냐면 냄새는 나고.
아, 그렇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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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금한 집수정 가서 해드릴 수 있는지 한번 보죠.
아, 네네네.
한번 가시죠.
네.
이건 거 같은데요? 여기서.
어, 여기 맞다.
이거 맞네. 이거 맞아.
여기 맞아요.
제가 빠졌네요.
음,
냄새가 나는 이유가 저걸 다시 끼면 돼요.
네.
집게하고.
아니, 악어집게 갖고 올게.
아니, 제가
에헤. 괜찮아, 괜찮아.
이거 열어보길 잘했네요. 잘 마무리됐습니다.
유튜브 각은 제대로 나왔네요.
<laughs> 아니 스피커도 이게 일반인이 쓰는 스피커가
그렇죠. 하나하나 돌아가고. 노래는 못 하는데 스트레스.
<laughs> 다 있으시구나.
우와.
와.
잘 하시는 노래 한번 해보세요.
아니, 잘하는 건 없고 아득히 먼 곳을 좋아.
아니.
근데
우와. 낭만에 사시는 우리 사장님이시네.
정말이 아니에요.
아.
생존이 생존.
<laughs> 덕분에 스트레스 풀고 가는 것 같아요.
<laughs> 일하다 막히면 오세요.
아.
<laughs>
<laughs>